뜻깊은 대회를 다시 한번 마련해 주신 더 시에나 그룹 회장님, 그리고 부회장님, 그리고 더 시에나 그룹 임직원 여러분들한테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. 여기 있는 정말 멋진 프로들과 오늘 하루 최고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가장 좋은, 가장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더 시에나 자선 프로암 대회를 선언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유소연입니다. 이번에도 더 시에나와 함께 자선 프로암에 참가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일 많으시고 계속해서 좋은 일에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시에나 화이팅!
날씨도 좋고 좋은 골프장에서 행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더 시에나 화이팅!
정말 축복받은 날씨였어요. 오늘 너무 따뜻했고 또 오늘 함께한 분들이 너무 자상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팀워크 잘 맞춰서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더 시에나 화이팅!
따뜻한 날씨 속에 좋은 분들과 좋은 날을 맞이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더 시에나 화이팅! 더 시에나 화이팅!
자선 프로암 대회는 여자 골프 레전드 선수 및 KLPGA 투어 프로 31명과 더 시에나 그룹과 함께하는 자선 프로암 대회입니다. 참가비와 후원금 모두 전 세계 전쟁 난민과 고아를 위해 기부됩니다. 이번 대회를 무대로 더 시에나 벨루토 컨트리클럽의 본격적인 새 출범을 알리며 명맥을 이어갈 것입니다.